오케이, 좋아요. 호흡, 호흡, 후. 하나, 둘, 하나. 칼로리 브라더스. 자, 여러분, 칼로리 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스케이팅 동작을 응용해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준비되셨죠? 시작합니다. 자, 하나, 둘. 이거는 스피드 스케이팅이라는 동작이에요. 하나, 둘. 약간 좀 사이드 스텝과 같은 비슷한 동작이죠. 이거는 다리를 쭉 뻗어줄 때 그 반대 다리가 조금 자극이 올 수 있도록 충분히 하체를 내려주는 게 핵심이에요. 자, 틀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역시나 호흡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쭉 뻗을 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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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내가 좀 여유가 있다면 다리를 더 뻗어주세요. 그래도 돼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틀어주고 셋, 넷. 엉덩이하고 허벅지에 조금씩 자극이 오죠. 오늘 하체 운동이 좀 많으니까 여러분 힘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자, 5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다음 운동 들어가기 전에 충분히 한번 쉬어볼게요. 자, 역시나 손발 털어주고 호흡 조절. 자, 다음 운동은 조금 더 힘들 거예요. 뭐냐면, 자, high knee입니다. Side high knee. 쭉 올렸다가 뻗어주고, 쭉 올렸다 뻗어주고. 이 동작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 게, 쭉 올릴 때 저희가 몸을 좀 웅크리죠. 이거는 뭐냐면 복부에 힘이 쭉 들어갔다가 뻗으면서 엉덩이와 허벅지 쪽에 힘을 나눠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복근과 하체 운동 동시에 하는 겁니다. 후 뻗고 후 뻗고. 그렇죠. 후 뻗고. 자, 저희가 조금 더 내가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쭉 뻗을 때 역시 다리를 뒤로 쫙 뻗어주세요. 아시겠죠? 자, 반대도 해볼게요. 자, 하나 후. 자, 둘 후. 셋 후. 넷 후. 손도 다시 다섯 후. 여섯 후. 복근 힘, 복근 힘, 허벅지 후. 자, 일곱 쭉. 자, 여덟. 자, 5초만. 아홉. 자, 열. 자, 계속해. 좋아요, 좋아요. 자, 하나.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 운동. 2번이 사실 핵심이라서 여러분 많이 힘들 거예요. 각오하시고 다음 운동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갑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 잘 보세요. 스쿼트, 런지. 그렇죠. 스쿼트, 런지. 좋아요. 자, 쭉 깊게 안고 런지. 자세 틀어지면 안 돼요. 자, 런지 할 때 정확하게 허리 펴주시고 런지. 그렇죠. 후, 런지. 자, 가운데로 갔다가 사이드 런지. 후. 계속 갑니다. 좋아요. 여러분 힘들죠? 참으셔야 돼요. 참으셔야 돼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다음 동작은 좀 쉬우니까 요거 마지막 허벅지를 불태운다는 느낌으로 계속 갑니다. 후. 그렇죠. 호흡 조절. 호흡 까먹으시면 안 돼요. 내려갔다가 스쿼트, 런지 다 왔어요. 스쿼트, 런지 10초 남았어요. 10초. 힘내세요. 힘, 힘, 힘. 조금만 더. 자, 스쿼트, 후. 자, 얼굴 일그러지죠? 자, 런지, 스쿼트, 런지 마지막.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런지. 오케이. 아, 너무 힘들죠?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은 충분히 다리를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유산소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로빅 킥입니다. 하나, 둘. 자, 무릎 짚고 발끝, 무릎 짚고 발끝, 대각선으로 무릎 짚고 발끝 쭉 뻗어야 돼. 하나, 둘. 역시나 복근 운동도 동시에 되면서 다리를 충분히 털어줘야지 아까 하체 운동 했던 거 근육을 좀 풀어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뻗고. 자, 하나, 뻗고 호흡. 하나, 둘. 하나, 둘. 지치지 마요. 하나, 둘. 자, 좀 흥분해 볼까요, 저희? 자, 이제 10초 남았을 때 미친 듯이 빨리 할 거니까 워밍업으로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둘, 더 높게. 하나, 둘. 영상처럼. 자, 빨리. 자, 갑니다. 시작. 미친 듯이, 미친 듯이 뛰어요, 뛰어요, 뛰어요. 오케이, 좋아요. 호흡, 호흡, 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 왔어요. 오케이. 아, 여러분 진짜 수고 많았습니다. 하체 충분히 풀어주시고 다음 운동 동작에서 다음 컨텐츠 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컨텐츠에서 봐요.